우리 드림 스테이지는 저희 우리 다문화 장학재단과 함께 1년여간 합창단과 오케스트라 활동을 하면서 음악적인 소양도 키우고 꿈도 키워왔던 친구들과 함께 한 무대고요. 또 한 가지는 우리 글로벌 유스 콘테스트라고 이제 전국의 청소년들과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학술 분야의 스피치와 그리고 문화예술 분야의 재능이 있는 친구들을 같이 모아가지고 그중에서 특히 탁월한 친구들을 선발을 했는데요. 그 친구들이 수상 무대에 설 수 있도록 해서 이 세 가지 사업이 함께 통합된 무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올 한해 2월부터 아이들이 많이 발전도 하고 연습도 하는 과정을 많이 지켜보셨을 텐데요. 이제 오늘 이 수료음악회로 얼마나 발전이 되었고 또 얼만큼 준비를 해서 이렇게 무대에서 자신 있게 하는지 그런 것을 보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늘은 학부모로서 아이가 잘 할 수 있을까 긴장되기도 하는데 또 아이가 굉장히 애적한 모습을 보여서 아, 굉장히 아이가 언제 이렇게 컸나.
아니, 너무 지금 재밌고 대기 시간이 너무 재밌습니다.
조금 긴장돼요.
대한민국은 과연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모여 살 수 있는 그런 준비된 나라일까요? 친절의 태도로 대해 주었습니다.
I be walking in the street, yo. UN Village에서 한강진영.
원래 다문화 합창단에 조금 관심이 있었는데 다문화의 특색을 살리고 다문화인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노래를 한다는 게 재밌는 것 같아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습니다.
오늘 공연 통해서 다문화 가족 아이들의 다양한 재능과 발전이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어떤 직감이 확실히 왔습니다.
좋은 행사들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좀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
전국의 이제 다문화에 대한 인식도 개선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였어요. 그래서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도 우리 다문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꿈과 끼를 가지고 있고 또 이것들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주어져야겠구나 하는 같은 응원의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.
다문화 가정이 일반 가정과 저는 특별히 다르다고 느끼지 않기 때문에.
다 같이 편견 없이 재밌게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